네, 안녕하세요. 쭌 팀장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증시 흐름이 방향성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미증시도 그렇고요. 또 국내 증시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지 장세가 조금은 재미없는 그런 노잼으로 좀 흘러가는 듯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좀 새로운 테마가 딱 생겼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큐렉소 좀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 있어서 영상 좀 키게 되었습니다. 이 정형외과 수술 로봇 제조사 큐렉소죠. 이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길게 횡보하는 가운데 보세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바로 연이어 상승 흐름을 타더니 결국에는 고점을 찍었는데요. 전일 대비 또 4% 이상이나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좋은 상승 길이를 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자사 척추 수술 로봇이 미국의 FDA 이 승인을 받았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는 이게 동반 상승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동안 큐렉소는요, 주가가 20,250원 기록을 해서 어때요? 보시는 것처럼 신고가를 경신을 했고 연초 대비 주가 무려 202% 상승세입니다. 특히나 미국이라든지 일본 진출로 인해서 성장 가속화된 기대감, 결국 주식은 기대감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뭔가 더 바라는 마음 때문인지 몰라도 아, 여기 세력들 진짜 지독하다. 왜요? 이것 또한 세력들의 노림수 아니냐? 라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더 크게 가야 되는데 이런 분들 계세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현재 뭐 고점에서 못 판 게 너무 아쉽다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아, 반등 나왔을 때 물량을 넘기고 간다는 분도 계시고, 또 한 분들은 더 많이 못 먹은 게 못내 아쉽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다 반응들이 달라요. 그럼 여러분, 이 시점에서 나는, 그죠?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는 게 맞는 것인지, 뭐 매도가 맞는 것인지, 그냥 한번 믿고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당연히 고민 많으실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고민 하시잖아요. 왜 하필 내가 팔면 오르고 내가 사면 내릴까요? 이런 고민들. 근데 여러분, 지금처럼 큐렉소 관련해서는요, 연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잖아. 일단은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 여기서는 새로운 이슈라든지 모멘텀이 자리를 잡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앞에 보시면 여기에 관련된 긴급속보, 큐렉소 여러분 대기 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대한 큐렉소를 여전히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라고 하신 분들, 그냥 지켜보고 있었어 한마디로, 아니면 최소 나는 한 주는 그냥 가지고 있어서 이런 분도 계실 거고, 또 한편으로는 그냥 고점에 물려 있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이 있으실 텐데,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특별하게 또 앞으로 뭐 매수가라든지 매도가 부분도 당연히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이 정보 받고 난 이후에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 저한테 딱 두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좋아요하고 구독, 그걸로 만족을 하고요. 특히 제가 영상을 꾸준히 만드는데 도움 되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평소에 좀 나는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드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 좀 받고 나서 확인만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어려운 건 없죠. 그렇죠? 자, 정보는 무료니까요. 큐렉소입니다. 정보는 무료 말씀드렸어요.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그냥 큐렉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죠. 큐렉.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 거고, 그쵸? 그 다음 뭐요? 당연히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 그리고 아무래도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좀 더 빠른 정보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고, 무엇보다 피드백을 또 통해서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큐렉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침 또 오늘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위해서 또 특별한 템버거 종목이 될 수 있는 선물 미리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바로 여러분들한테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2023년도, 그렇죠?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지금부터 무려 10배 이상 크게 오르는 주도 테마 급등주 딱 한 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 특히 추천 종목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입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게 되면 당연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입니다. 당연히 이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 이 템버거 테마라 보시면 되는데요. 대형 호재만 무려 16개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특히 2차전지 K배터리 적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세력들은요, 이에 놓칠세라 이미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주가가 최소 5배에서는 10배 이상까지 오르는, 무조건 뛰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올해 이 바닥권 급등주 발굴 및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손절, 이 리스크 위험 부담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뭐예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그렇죠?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더니 크게 오르는, 그렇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 바로 뭐 제2의 셀바스 AI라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또한 바닥을 다져왔고, 그렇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오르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제2의 코난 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 12월 초반에 18,000원대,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최근에 올랐던 흐름상 얼마요? 15만 7,700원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이 템버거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율이요, 무려 8000%가 넘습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 매집 완료 자체가 100% 이상의 이 상승 슈팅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세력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더군다나 이 품절주라는 거죠, 여러분. 물량이 한마디로 거의 없습니다. 애초에 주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 이렇게 매수가를 걸어놔도 여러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치 노터스가 유연상 할 때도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대에서 3만 원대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점상하고 계속 오르고 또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 품절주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 예정이 돼 있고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다시 한번 주식시장 뒤집어질 때 우리 주주님들 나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계시더라도 남들은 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 여유있게 팔짱 끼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추천 베스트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그 결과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분 인증샷을 통해서 수익 난 거 저한테 보내주고 계시고, 그쵸? 제가 또 여러분 매달 여러분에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인증샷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뭐 감사 카톡을 받을 때마다 정말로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합니다. 제가 이 맛 때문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돈 벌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돈 버니까 정말로 기분도 좋고 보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딱 한 개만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이 종목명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 보여드린 번호 있죠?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이런 약세장에서 꼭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정보 좀 받으셔서요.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큐렉소로 좀 돌아와서요. 지금 기사를 보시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빠르게 좀 말씀드릴게요. 큐렉소가요, 척추 수술 로봇 큐비 스파인 리뉴얼 제품, 바로 이 FDA 승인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고요. 모든 기사와 비슷해요. 자, 척추 수술 로봇 미국의 FDA 승인, 이 여파로 전 세계로 향하는 큐렉소, 급등했다라는 거 여러분. 그래서 신형 척추 수술 로봇 FDA 승인으로 인해서 앞으로 수술용 로봇 시장 성장세 가속화에 대한 수혜를 입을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 점진적으로 반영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또 보시면 여러분 어때요? 큐렉소 척추 수술 로봇 FDA 승인 소식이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앞으로는 여러분 이게 글로벌 차원에서 인도를 넘어서 미국과 일본 진출로 성장 가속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연초 대비 지금 여러분 무려 202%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여러분 이 기대감이 꾸준히 반영만 된다면 결국 여러분 어때요? 주식은요 기대감 때문에 가는 거잖아요. 그쵸? 이제 시작에 불과한 겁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그래서 자, 이렇게 지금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 여러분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한마디로 저점의 매수의 기회고 이제 고점 매도의 기회가 생긴 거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 정보 안에는요, 앞으로 뭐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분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받고 나서 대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이쯤 돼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텐데 그냥 올리지 않아요. 그냥 막 흔들면서 올라갈 거란 말이죠. 여기서 물량 뺏기거나 털기 당하지 않도록 제가 대응도 세워드릴 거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뭐겠어요? 어느 시점에서 파는 게 맞아요? 이 부분인 거죠. 사실 매도 타이밍. 이 부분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정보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큐렉소입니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큐렉이라고 보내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추가적으로 저는요, 한 번으로 끝내지 않아요. 정보도 보내드리지만 동시에 전 추가적인 질문도 받고 있거든요. 여러분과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일회성 정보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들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자세하게 받아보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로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답변드리고 소통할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 주주님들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물론 힘든 상황인 거 알지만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계좌 또 회복에 도움이 되고, 무엇보다 여러분 마이너스 계좌에서 플러스 계좌로, 그리고 최소한의 원금 회복 내지는 본전 찾기를 좀 바라는 마음으로 꾸준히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